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치유가 필요합니다.
불장난 좀 쳐볼까?
치료해주지.
치료제 투여했다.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? 치유가 필요해.
치유가 필요합니다.
뒤에 적입니다.
응급처치 완료.
어디 의사 없습니까? 치료가 필요합니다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악당들이다. 조심해.
치유 파동 활성화.
아, 아.
가라.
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계속 치료해 줄 테니. 이것이
모두 치유가 필요해 보이더군.
이게
치료받아. 도움이 필요하다.
어디 의사 없습니까?
이제 괜찮을 거야.
거점을 먹는 중인데.
전원 사격 개시.
힘 좀 보태서.
거점을 점령하고 있습니다.
목표를 포착했다.
꼼짝 말라고.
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?
남은 시간 육십 초.
궁극기 거의 준비됐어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.
치료제 투여했다.
공격받고 있어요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남은 시간
날 멈. 보화 개시.
잠깐 멈추. 앞으로 나오시지.
남은 시간 십 초.
시간이 얼마 없어요. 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아건 오빠가
일 라운드. 경기를 전투 준비. 전투 준비. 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쳐볼까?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할 시간이.
요말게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.
파괴의 힘이다. 잠깐만 아프면 돼. 안녕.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